왜 모든 것은 관리하면서 영혼만은 방치하는가? 인간의 곤경에서 빠져나오기 위한 명상 수업 다섯 단계. 상처받지 않는 영혼은 내가 여행 갈 때 챙겨가는 다섯 가지 물건 중 하나이자 가장 사랑하는 책이다. 내가 이 책에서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 마음속 가시 빼내기이다. 세상의 가장 위대한 스승들은 중도를 가르친다. 그러나 이들이 표현하는 영적 언어들은 비밀스럽고 일상적이지 않다. 다양한 영적 전통을 경험한 마이클 싱어는 이 심오하고 알쏭달쏭한 중도의 가르침을 실제 삶의 예화 속에서 쉽고 명쾌한 언어로 풀어낸다. 중도의 비밀을 알고 싶은가? 일독을 권한다. 마이클 싱어의 상처받지 않은 영혼은 흥미로운 책이다. 영어 원제가 간명하게 보여주듯 우리의 영혼을 속박이나 굴레, 자신을 규정하는 한계로부터 자유롭게 하는 방법에 대한 논의가 이 책의 요지이다. 마이클 싱어, 대중 앞에 나서기를 꺼려 얼굴 없는 저자로 알려져 있던 마이클 싱어는 오프라 윈프리의 부탁에 의해 이천십이 년 슈퍼 소울 선데이에 출연하며 대중 앞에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냈다. 온갖 욕망들을 끌어당기기에 지쳐있던 사람들은 마음의 곤경에서 자유로워지는 법을 알려주는 그의 강연에 반응했다. 방송 직후 그의 책 상처받지 않는 영혼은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 일 위에 올랐고 한국을 포함한 십여 개국의 언어로 번역되어 전 세계에 소개되었다. 스스로 만든 마음의 감옥 속에 방치해 두었던 참 자아를 찾는 여정으로 우리를 안내하는 이 책은 지금도 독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독자들은 이 책을 불안에 시달리는 현대인의 지친 마음을 위한 영혼 사용설명서로 받아들였다. 이 시대의 뛰어난 청취자들인 스티브 잡스와 오프라 윈프리 등이 자신의 성공 비결로 명상을 꼽으며 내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사회 흐름도 이 책의 성공과 무관하지 않다. 그러나 국경을 초월한 공감을 이끈 주역은 동서양의 다양한 종교와 영적 전통들을 자유롭게 인용하며 어두운 내면을 일상의 언어로 비춘 내용 자체의 뛰어남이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 플로리다 대학교에서 경제학 박사과정을 공부하던 중에 우연히 깊은 내면적 체험을 하게 되어 그 이후 세속적인 생활을 접고 은둔하여 요가와 명상에 몰두했다. 천구백칠십오 년 명상 요가센터 Temple of the Universe를 세우고 내적 평화의 체험을 전하기 시작했다. 또한 미술, 교육, 보건, 환경보호 등 분야에 크게 기여했으며 동서양 사상의 통합에 관한 두 권의 저서, 진리의 탐구, 우주적 법칙에 관한 세 개의 에세이, 가르마 의지, 사랑이 있다. 상처받지 않는 영혼은 미국과 서구 국가들, 그 밖의 나라에서 엄청난 성공을 누렸습니다. 이 같은 호응의 원인은 이 책이 우리가 사는 외부 세계에 관한 것이 아니라 내면 세계에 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국적과 언어를 막론하고 우리는 모두 자기만의 내면 세계에 살고 있고 시시각각 변해가는 주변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자신의 내면에서 편안하면 우리의 삶의 모든 것도 아름답고 흥미롭고 영감에 넘치게 됩니다. 하지만 내면이 불편하면 삶도 짐스럽고 위협적인 것이 되어 우리를 압도합니다. 한국 같은 나라의 사람들에게는 외면적 성공뿐 아니라 내면의 상태를 다루는 법을 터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이런저런 것을 하고 싶은데 살기에 바빠할 시간이 없다고 합니다. 상처받지 않는 영혼의 가르침이 멋진 점은 그것이 시간과는 상관없는 우리가 이미 하고 있는 나날의 생활을 어떻게 바라보고 다가갈 것인지를 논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신이 내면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깨닫고 내면의 상태를 개선하는 데 필요한 일을 하는 것은 일상생활을 제쳐두고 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궁극적으로는 나날이 경험하는 기쁨과 사랑과 만족의 수준을 끌어올리는 이 능력은 모든 사람이 갖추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 일일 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책임성 있는 일입니다. 주변의 모든 사람에게 빛을 비추니까요. 한국은 긍정적이고 열심히 일하는 국민들이 하면 된다는 정신을 증명해 보인 나라입니다. 이 세상은 그와 같은 역할 모델을 절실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국민들이 평화와 조화의 본보기가 되어 깨달음의 시대를 열어준다면 멋지겠습니다. 마이클싱어. 잠든 의식을 일깨우기, 마음의 소리, 마음속 룸메이트와 결별하기. 당신은 누구인가? 깨어있는 자아. 에너지를 경험하기, 열려있기, 가슴을 정화하기, 닫는 습관 깨기, 자기를 놓아보내기.
지금 놓아보내지 않으면 떨어진다. 마음속 가시 빼내기, 마음과 새로운 관계 맺기, 고통의 층 너머로 가기, 그 너머로 가기, 벽 허물기, 심리적 한계 넘기, 가짜 덩어리 놓아보내기, 삶을 살기, 조건 없이 행복하기, 저항을 다루는 법, 죽음이 주는 의미, 중도의 비밀, 사랑 가득한 신의 눈으로 보라. 들어가는 글. 무엇보다도 너 자신에게 진실하라. 그러면 낮이 가면 절로 밤이 오듯이 너는 누구에게도 거짓될 수가 없을 테니까. 햄릿의 일막에서 폴로니우스가 아들 라에르테, 라에르테스에게 하는 이 유명한 대사는 그 뜻이 너무나 분명하다. 우리가 타인과 정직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려면 자기에게 먼저 정직해야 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라에르테스는 곧 깨달을 것이다. 자신에게 온전히 정직해지기보다 차라리 바람을 붙드는 편이 쉬우리라는 것을. 과연 우리는 도대체 어느 자아에게 진실해야 할까? 기분이 나쁠 때 나타나는 자아에게, 아니면 실수를 저지르고 겸연쩍어할 때 거기 있는 자아에게, 우리가 우울하거나 화나 있을 때 가슴속 어두운 구석에서 투덜거리는 그에게, 아니면 삶이 너무나 가뿐하고 환상적으로 느껴지는 그 찰나적 순간에 나타나는 그에게. 이 의문으로부터 우리는 자아라는 개념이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복잡한 것임을 알게 된다. 라에르테스가 전통 심리학의 자문을 구할 수 있었더라면 약간의 답을 얻었겠지. 심리학의 아버지인 프로이트는 마음을 이드, 에고, 슈퍼에고로 나눴다. 이드는 우리의 원초적이고 동물적인 본성이고, 슈퍼에고는 사회가 우리 안에 주입시켜 놓은 분별적인 반응체계, 에고는 이 두 가지 강력한 힘의 균형을 유지시키려고 애쓰는 외부 세계에 대한 우리의 대변자다. 하지만 이것도 젊은 라에르테스에게 크게 도움되지 않았을 것이다. 이 갈등하는 힘들 중에서 어느 것에게 진실해야 하나? 우리는 다시 매사가 겉보기만큼 단순하지 않음을 깨닫는다. 용기 내어 자아라는 말의 껍질을 들추고 그 속을 본다면 많은 사람들이 지나쳐버리는 의문이 일어난다. 내 존재의 이 많은 측면들이 모두 동등하게 나의 자아인가, 아니면 그중 하나만이 나인가? 그렇다면 그중 어떤 어느 것이 언제 어디서부터 어떻게 왜 그런가?
이 책에서 우리는 자아를 탐사하는 여행을 떠날 것이다. 하지만 구태의연한 방법으로는 아니다. 심리학자나 위대한 철학가에게 자문을 구하지도 않을 것이고 오랜 종교의 지혜로운 답을 놓고 갑론을박하거나 여론을 조사한 통계 자료에 기대지도 않을 것이다. 그 대신 우리는 이 주제에 관한 한 엄청난 직접적 지식을 보유하고 있는 유일한 정보원을 찾을 것이다. 이 큰 의문을 영원히 가라앉힐 만한 데이터를 수집하는 일에 평생의 날들과 하루의 매 순간을 바치고 있는 단 한 사람의 전문가를 찾을 것이다. 그 전문가는 당신이다. 하지만 흥분하기 전에 혹은 당신은 그런 일을 할 준비가 안 돼 있다고 생각하기 전에 우리가 이 주제에 관한 당신의 견해를 들으려는 것은 아님을 알아야 한다. 우리는 당신이 어떤 책을 읽고 어떤 공부를 했는지 관심이 없다. 우리는 단지 당신으로 존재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에 관한 당신의 직관적 경험에 관심이 있다. 우리는 당신의 지식이 아니라 직접 체험을 구한다. 당신은 여기에 부응하지 못하려야 못할 수 없다. 당신의 자아야말로 언제 어디서든 당신 자신이기 때문이다. 단지 이것은 약간의 정리가 필요하다. 그 안은 상당히 복잡하고 어지러울 수 있기 때문이다. 이 책의 각 장들은 당신의 자아를 여러 각도에서 비춰보게 하는 하나의 거울이다. 우리가 떠나려는 여행은 내면의 여행이지만 우리는 당신 삶의 모든 측면을 기웃거릴 것이다. 당신에게 필요한 유일한 것은 편안하고 정직하게 자기를 직관적으로 보고자 하는 의욕이다. 명심하라. 우리가 자아의 근원을 탐사해 갈 때 실제로 찾게 되는 것은 바로 당신 자신임을. 이 글을 읽어가는 동안 당신은 일부 심오한 주제에 관해 자신이 생각보다 훨씬 많은 것을 알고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당신은 이미 자신을 발견하는 법을 알고 있다. 단지 방향을 잃고 헤매고 있을 뿐이다. 초점을 되찾으면 당신은 당신을 찾을 능력뿐 아니라 자신을 해방시킬 힘도 있음을 알게 될 것이다. 그것을 하느냐 마느냐는 당신에게 달렸다. 하지만 이 책을 통해 여행을 마칠 때쯤이면 당신은 더 이상 혼란도 없고 무기력하지도 않으며 남을 탓하지도 않게 될 것이다. 당신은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게 될 것이다. 곧 시작될 깨달음의 여행에 자신을 바친다면 당신은 자신의 본성에 대해 크나큰 존경을 갖게 될 것이다. 오로지 그때만 당신은 무엇보다 너 자신에게 진실하라는 이 충고의 깊은 의미를 음미할 수 있게 될 것이다.